안녕하세요. 에이치엘비 뉴스기사 제목의 워딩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 216대 당시에는 허위공시 논란으로 나왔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서 뭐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 이렇게 바뀌다가 또 다시 최근에 허위공시 논란이라는 워딩으로 뉴스기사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들 아시다시피 에이치엘비는 공시가 없잖아요. 그런데 허위공시라니 투자자들이 어리둥절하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종속회사 엘레바가 공시 의무가 없기 때문에 공시를 하지 않았잖아요. 자, 그런데 공시가 없는데 허위공시 논란 이렇게 4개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공시가 혹시 다른 뜻이 있는 게 아닐까? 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혹시 공시라는 게 다른 뜻이 있는 걸까 찾아보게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진짜 허위공시 사례였던 마스크 1조 원 계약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해당 뉴스 기사 보면은 허위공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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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위공시 문장마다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한 10번 들어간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허위공시 의혹을 놓고서 증선위가 자꾸 안건 상정이 미뤄지고 있어서 진양곤 회장의 속도 타들어가게 된다. 그래서 회사는 아직 별다른 통보를 받지 못했고 진 회장은 끝까지 사실관계를 소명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데 허위공시 혐의가 안건으로조차 상정되지 않아서 이조차도 쉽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속이 타들어가고 있다라고 나오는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시가 실제 공시랑 다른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찾아봤는데 공시란 뭐냐? 영어로 disclosure라고 하는데요. 사업 내용이나 재무 상황, 영업실적 등 기업의 내용을 투자자 등 이해관계자에게 알리는 제도로 주식시장에서의 공정한 가격 형성을 목적으로 한다. 즉, 공시제도는 기업으로 하여금 이해관계자에게 기업의 내용을 알 수 있도록 투자 판단에 필요한 자료를 알리도록 의무화하는 제도이다. 상법상의 공시는 정관, 주주명부, 의사록, 재무제표, 영업보고서, 감사보고서 등을 비치 공시해야 한다. 자, 그래서 사업 내용이나 재무상황이나 영업실적 이런 것들 공시해야 되고, 뭐 경영진 교체나 자본 변동, 신기술 개발, 새사업 진출 등 경영활동 관련된 정보들도 반드시 공시를 해야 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공시가 맞습니다. 그래서 발행시장 공시, 유통시장 공시로도 나눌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 발행시장 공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유가증권 신고서, 사업설명서, 유가증권 발행실적 보고서 이런 것들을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식을 발행하기 위해서, 유가증권을 발행하기 위해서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는 일회성 공시가 바로 발행시장 공시입니다. 에이치엘비에서 우리가 본 적 있죠. 자, 반면에 이제 유통시장 공시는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연속적이고 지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유통시장에 참여하는 투자자를 대상으로 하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자주 보는 사업보고서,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연결재무제표, 결합재무제표 이런 것들을 공시하는 정기공시, 그리고 수시공시, 합병, 영업양수도 신고서, 자기주식 지분 처분 신고서 이런 것들을 비롯한 특수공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트에서 볼 수 있는 공시들이 유통시장 공시입니다. 우리가 발행시장 공시도 본 적 있고 유통시장 공시도 본 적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기업 공시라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다트에서 에이치엘비를 검색하면 볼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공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들어와 있는 이 다트는 뭐냐면은 한국말로 전자공시 시스템입니다. 전자공시 시스템 뭐냐? 전자적으로 뭔가를 하겠다는 거잖아요. 뭐냐면은 상장법인 등이 공시 서류를 인터넷으로 제출하고 회사의 제출인이 이렇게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다트로 보냅니다. 그러면 투자자 등 이용자는 이 제출 즉시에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가 조회할 수 있는 게 바로 종합적 기업공시 시스템인데 이게 전자공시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트에 들어와서 바로 볼 수 있는 거죠. 제출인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금융감독원의 금감원이죠. 금감원의 전자공시 시스템에다가 공시를 제출하면은 우리가 즉시 받아볼 수 있는 겁니다. 한국은 이거 굉장히 잘 되어 있죠. 그러니까 회사는 공시를 다트에다가 올린다. 그리고 우리는 다트를 통해서 볼 수 있다. 그래서 장점이 뭐냐? 누구든지 편리한 장소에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금융감독원에 제출된 모든 공시자료의 열람이 가능합니다. 자, 이거는 우리들한테 편리한 거죠. 일반 투자자들이 집에서도 컴퓨터로 볼 수 있다는 것이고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다. 그래서 상장법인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을 통해서 제출하잖아요. 그래서 공시 의무자가 옛날에는 금융감독원을 방문해야 했나 봅니다. 그래서 금융감독원을 방문할 필요 없이 인터넷으로 그냥 모든 공시자료를 제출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그리고 당연히 전자문서화에 따라서 paperless, 종이가 필요 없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봤듯이 공시자료를 위해서 방문해서 제출하거나 이용자 입장에서는 열람에 소요되는 시간이나 비용이 절감이 된다. 한마디로 전자공시 시스템을 통해서 투자자들이 공시자료에 접근하는 게 굉장히 용이해졌다. 그리고 굉장히 빨라졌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록으로 남잖아요. 그래서 모니터링도 강화할 수 있다. 자, 그리고 공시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정기공시가 있고 발행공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정기공시에는 우리가 자주 보는 거 사업보고서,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 이런 것들이 있고, 발행공시는 우리가 유상증자할 때 보잖아요. 증권신고서, 투자설명서, 증권발행실적보고서 이런 것들이 발행공시입니다. 일회성이죠. 유가증권을 발행할 때 우리가 쓰는 공시가 발행공시, 정기공시는 결산할 때마다 뭐 반기, 분기 때 보는 것이고요. 자, 물론 이제 다트에 올라오는 공시는 신뢰도가 굉장히 높지만은 다트 공시 서류는 공시 의무자인 제출인의 책임하에 작성되었기 때문에 금감원은 다트 정보의 정확성 및 안정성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틀릴 수가 있다는 거죠. 틀리면 뭐가 되냐? 허위 공시가 되는 겁니다. 제출인의 책임하에 작성해야 되는데 책임을 져버리고 없는 것을 있다 이렇게 공시를 할 경우에는 허위 공시가 되는 거고, 다트는 신뢰성이 높지만은 그렇다고 정확하고 안전한 건 아니다, 이런 것도 유의사항으로 적어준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허위 공시 사례들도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한 문제들이 발생하는 게 바로 불성실 공시입니다. 상장, 등록법인이 공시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지 않으면 제재를 받게 되는데, 제재를 받게 되는 불성실 공시 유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공시를 신고 기한까지 해야 되는데 이행하지 않을 때 공시 불이행, 그리고 이미 공시한 내용을 전면 취소하거나 부인하는 공시 번복, 이런 것들이 불성실 공시가 되는데, 자, 이런 것들을 이제 막기 위해서 2004년 4월부터는 CEO, 대표이사가 유가증권신고서나 사업보고서 등 각종 공시서류에 직접 확인하고 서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허위 기재가 있을 때 대표이사가 민사 책임을 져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이치엘비 사업보고서를 들어오면은 대표이사 등의 확인이 있죠. 확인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대표이사 진양곤의 서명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2004년부터는 대표이사도 확인을 하고 사인을 해서 공시를 올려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고, 자, 그래서 우리가 혹시나 공시가 다른 뜻이 있는가 찾아봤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요 공시가 맞습니다. 여기 금감원 다트에 올라오는 게 공시잖아요. 자, 이런 사업보고서는 정기공시가 되겠고, 이렇게 증권신고서 이런 거는 발행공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에이치엘비는 공시가 없는데도 허위공시라는 워딩을 제목에 쓰는 이유는 잘 모르겠네요. 그 글자가 짧아가지고 제목에 딱 들어가서 쓰는 건지 아니면 어떤 의도가 있는 건지 모르겠으나, 뭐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 이거보다는 허위공시가 네 글자로 짧잖아요. 그리고 뭐 본질적인 것에 집중한다면은 공시가 안 되었다 뿐이지 회사의 주요한 영업활동에 대해서 보도를 어떻게 했느냐에 대한 것이니까 뭐 공시는 없다 하더라도 본질적인 부분은 뭐 허위 공시랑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해서 쓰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뭐 뭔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혹시 공시가 다른 뜻이 있는 걸까 찾아봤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공시가 맞고, 자, 진짜 허위 공시가 뭐냐, 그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24일에 뉴스 기사가 나온 게 있죠. 허위 공시에 9,400억 날린 개미, 책임은 오리무중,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었던 거냐? LIS에서 1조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이 나왔습니다. 공시가 나왔는데, 자, 이게 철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1조 원 마스크 공급 계약이니까 대박 호재다 싶어가지고 샀는데 이게 철회가 되니까 있던 게 없어진 거잖아요. 주가는 올랐다가 다시 내려가겠죠. 자, 주가가 이렇게 됐습니다. 상한가를 가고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푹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1조 원 계약이다, 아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작정하고 속인 거냐? 회사 측은 계약 중개업체가 문제다. 그러면 이제 계약 중개업체의 말을 들어보면은 아니다, 태국 법인이 문제다, 이렇게 해서 책임을 서로 떠넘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LIS가 16일에 AA그룹으로부터 공급계약을 체결했다고 했는데 20일에 AA 코리아가 계약 맺은 바 없다라고 밝히면서 야, 이거 허위공시다, 이렇게 논란이 퍼진 거죠. 그리고 23일 다음날에 계약금은 당연히 입금되지 않았고 LIS 측에서는 계약 중개업체랑 연락이 닿지 않는다면서 공급계약 공시를 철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는 당연히 급락을 했죠. 알고 보니까 계약 중개업체로 고용한 윤중코퍼레이션이 2017년 자본금 10만원으로 설립된 법인이라고 합니다. 1조 원 계약인데 이런 것도 검증을 좀 안 했는가? 자, 그래서 회사 측의 검증 없는 공시로 개인 투자자들은 손해를 봤잖아요. 근데 손해배상이 난망하다. 왜냐하면은 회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내고 피해를 입증하는 과정이 어렵고 복잡하다. 그래서 자, 애꿎은 개인들만 피해를 보았다. 2021년 1월 19일에 허위공시로 벌점 9.5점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공시에 대해서 찾아봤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공시가 맞다. 그래서 마스크 1조 원에 대한 허위공시도 봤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